안녕하십니까, 밥입니다.
어, 저 중간에 끊어가지고 다시 얘기, 아, 그 이 편 시작할게요, 전쟁맵.
아까 맞았던 전쟁맵을 할 건데요. 미친님.
네? Why you?
근데 전, 전투장이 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 뒤에.
아, 진짜.
에.
뒤에 철은 뭐예요?
아씨, 비켜라고, 진짜.
뒤에, 뒤에 철 뭐죠?
아, 지, 아야! 님 왜 때려요? 뒤통수
근데
아, 하고
조심.
님들, 님들 기지에 뒤에 철 뭐예요?
있는데 진짜 왜 때리냐고. 아, 진짜 하고 있는데.
님이 나를 때렸으니까.
아, 소리 지르지 마봐.
칼치짓다고, 진짜.
님 여기 뭐예요?
님 그냥 열면 되잖아요. 바보예요?
아, 여는 게 아니고 부술라고 한 거라고.
님 이 철 뭐예요? 이 철 뭐예요?
아, 진짜, 님 진짜. 오, 오세요.
님 죽여도 돼요?
오세요.
님 죽여도 돼요, 팜님?
오세요. 들어오세요. 빨리 미친놈아 들어와라고, 미친.
아, 누가 저 때림?
저 아님.
저 아니. 저 아까 미친님이 쏘는 거 봤어. 맞아, 맞아.
아, 님도 아까 쏘았잖아. 아, 쏘, 아, 어쨌든 때렸잖아요.
안 때렸는데요.
아, 님 말고요.
님을 때렸지.
저요? 아, 미친.
어, 님이 먹었어요.
저요?
울타리.
아니요?
됐다. 잠시만요. 비켜봐.
에.
어? 여기 전쟁맵인데요, 여기도?
에.
여기서 해요.
아니, 어, 잠깐만. 아니, 문이 있었네. 아니, 여기 엄청 넓은.
아, 진짜 쏘지 마라고. 진짜 죽여버릴 거, 진짜.
님, 여, 여기로 와보세요. 여기 완전 넓음.
그만 씁시다.
진짜. 아이도 끼어야 되나?
음. 어, 진짠데?
아, 진짜 피 없잖아. 빨리 와라.
문 없어요? 문? 문! 문!
아, 나도 모른다고요. 괜히 시비야, 씨.
님, 여기 부수시죠.
아, 돼지.
일단 저기서 하자니까요.
아, 여기 완전 꿀인 것 같은데.
아, 잠깐 쉬세요.
이게 완전 넓은데? 아? 아, 진짜 님들 처음부터 다 하셔야 되잖아요.
때리지 마.
저요?
그것도 왜 때려요?
아? 아, 또 처음부터!
님은 자꾸 그러잖아요. 님도 평소에.
저 뭐요?
탈출할 때도 한 번씩 무서운데 갑자기 때리고 막. 때리는 게 아니고 앞에 와가지고 막 다시 하게 만들고. 진짜 쏘지 말라고. 피 없다고.
안 쏜다고요.
아니, 점프
아, 안 쏘았다고. 안 쏜, 아이씨.
그렇다 쳐줄게.
아!
왜요, 왜요? 왜요?
아, 진짜!
설마, 설마 또?
또 오지 말라고, 다 해갔는데.
또요?
아, 난 죄 없는 나는 또.
앞이 한 칸인데.
아, 다 해가는데.
아, 진짜 화살 그, 그만 들고 있어라.
저요?
무섭다.
저 칼인데요.
아니, 니 말고.
<laughs> 저요. 님 비키세요.
저요?
쏠려고?
제발.
아?
아, <laughs>
님한테 조준하고 있네요.
님 죽여버릴 겁니다. 지금 다 했어요.
아,
님아, 여기서 합시다, 이제. 그냥. 잠깐만.
자, 가자.
여기서 합시다.
아, 뭐, 뭐 웃냐?
전 얘기했습니다.
웃나, 씨. 아, 쏘지 말라고!
전 분명히 얘기했다고요. 님도 아까 전에 뭐 전쟁할 때, 님은 아까 전에 뭐 전쟁할 때 기다려준다고 했다 이가.
아, 머리가 없나? 아, 캐고 있잖아. 지금 시작했어요. 지금 시작했냐고.
어. 예, 아마도?
뭔 개소리야. 저 파고 있는데.
다 오세요. 죽여버릴 거예요, 니.
망한 듯한데.
없나? 없나? 어디서 무슨 소리야? 나와봐. 야, 나와봐. 나와봐. 어딜 튀어? 난 칼이다, 임마. 어? 왜? 왜?
아니요.
왜? 너 리스폰 해봐, 리스폰 해봐. 튀어? 튀어?
아, 티요.
그럼 칼로 맞춰요. 아, 활로 맞춰요.
도와드릴까요?
네, 님.
님 말고.
어, 제발.
제가 도와드리죠.
응, 게임 떠났군. 참.
오, 다가리다.
이제, 이제 안 죽이죠.
이제 여기서 합시다.
이제 안 죽이죠.
그냥.
아, 여기가 훨씬 더.
잠깐만 합시다. 여기 할맵이잖아요.
아, 헐맵, 여기도 할맵이에요.
할매?
아, 여기서 좀만 합시다.
봐요, 꿀이네.
나 별로던데, 여기.
엥? 여기가?
네.
여기가? 여기가 저희 팀.
네?
여기가 우리 팀.
잠시만요.
아, 아까 미친놈 죽였는데. 활이, 아, 활하고. 아이템이.
어, 우리 팀은 그런 기지 없는데?
반대, 대각선에 없어요?
아, 있다. 니마 오셈.
저연?
잠깐만, 우리는 왜 돌이냐?
저연. 저, 저희도 동팔인데요.
아니, 그 돌로 된 곳인데? 유리도 없고, 우리는.
응.
응, 응.
우리 이제 합성해서,
오셈.
하이.
어? 야, 케이크 꿀이다.
님 어딨어요?
와라고요.
어딨냐고요.
여기!
여기 어디?
여기 점프하고 있는데. 아까 그 건물로 와라고, 진짜.
왔다고. 아야.
이리 와.
아, 얘 닭. 아, 아.
어, 사슬이네.
빨리 와라니까, 진짜. 나 기다리는 거 진짜 참을 수 없어요.
너무.
참을 수 없네.
내가 좋아하는 사슬. 어. 버섯. 동물로 만들어진
방송 끊고 다시 이 편.
동물로 만들어진 녀석들.
오세요, 님아. 여기.
음.
반대쪽에.
진짜? 자, 뜨자. 컴온.
준비도 안 됐어요.
방금, 와, 미친님은 나 벽 파고 있, 노가다 중이었는데 갑자기. 진짜.
잠시만요.
난 여기.
아, 찾았어요, 찾았어요.
저 잠깐만 나갔다 올게요.
야, 이거 수호지의 강로탑.
왜요?
아처탑이야, 아처탑.
아톱 타워.
잠시만요.
아처.
타워.
저 누구야? 이름이 안 보여.
아.
어, 야, 아, 요한님이었네.
잠시만요. 아, 진짜.
칼전입니까?
아니요, 칼활.
아, 네.
잠시만요.
아, 님만 맞춰요. 미친님 맞추는 중이잖아요.
저 그쪽으로 하고 있잖아요.
와, 꿀이네.
저쪽은 아이템이랑 똑같아요. 잠시만요.
아치타워. 나불라지.
호그라이더!
아니, 바바리안.
호그라이더!
바바리안.
저한테 작전이 있습니다.
아! 아, 네.
점핑 트랩.
비켜봐봐요.
호그라이더. 나는 호구다.
님 호그?
어, 호구.
진짜 인정했음.
아이.
어, 님들, 님들 타워, 님들 타워 완전 큰데?
와이, 와이.
내 거 이만하잖아.
호그라이더.
님들 저만하고.
안 보임. 난 눈이 없어.
난 여기 가야지.
아이.
응. 내가 먼저 가겠어.
아, 님.
나를 죽여버리겠어.
아야.
음,
그냥 말만 해봤어.
아, 왜 이렇게 안 맞지?
님 어디 있어요?
어, 맞힐 것 같다, 맞힐 것 같다.
잠깐만, 나 갑옷 좀 입자.
아야!
어, 실수, 실수. 진짜 실수.
아, 괜찮아.
아, 저 문이 안 돼. 여기 올라간대.
어디 있어요? 님.
그렇게 이상하게 만드는 아이.
바로 앞에. 여기.
올라가자고.
어디?
아, 왜 이 정상적인 깡패.
저 얘기한 거 아니에요.
내 토치 부숴. 야,
와.
니만 왜 했어요?
아, 네.
어, 씨.
아!
또 실수.
잠깐만, 여기 안,
어, 사슬!
알아요. 사슬인데 원래.
어디 있어요? 음, 님, 나 사슬 안 보임.
잠깐만, 안 올라가죠?
님 사, 사슬. 아, 여기 있네.
씨발.
난 여기서 싸우겠다.
아, 네.
올라간대, 맞추면 솔직히.
그럼 저도 올라갈 테니까 맞추지 마셈.
응, 저도.
우리는 우리 타워로.
시작.
바바리안이.
근데 님 어디 있음?
네, 여기.
저요?
네.
아야.
저는
아, 에, 으, 안 보여.
원하면 저곳에 있어요.
저 님 안 보이는데? 제 거 화면 시커멓게 돼 있어서.
아, 저 보여요, 보여요. 저 보, 아니, 아닌가?
어.
아니 이거 왜 이러냐.
어.
어, 피까지냐 이게.
어, 찾았어요!
나 아니야.
맞아요. 저기.
좀비야. 좀비라고 좀비.
아니, 거짓말.
나 아니야. 좀비 피그라 좀비 피그.
아유, 거짓말.
나 아니라고.
거짓말 치지 마세요.
저 올라가는데 때리지 마셈.
왜?
님도 하지 말라며.
알았어요.
님 찾았어요, 요마님?
아니요?
아, 너무 멀어. 아까봐.
진짜 여기서 맞추면 나 바로 죽는다.
어, 맞았다.
돼지가 왜 죽냐, 안 쏘았는데?
여기서 뭐.
에헤, 뗏,
님이요?
아, 쫄았다.
뗏. 어딨어? 어딨어? 어느 쪽에 있는 거야? 어딨지?
어.
아싸!
아,
얼씨구나. 아쭈, 숨어서 먹어. 나도 줘.
예.
난 네 살점을 먹고. 아야!
죽여버리겠다.
무빙샷.
아, 이게 화살점. 난 여마님 쪽으로 제대로 간다.
쳐들어오는 거 없음.
왜?
없음.
아저씨야. 아, 아! 아, 잠깐만, 나, 아, 잠깐만, 아, 잠깐만, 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하차. 하차.
아이야.
하차. 아, 왜 사다리 부숨?
내 맘?
물건 부수지 말라고. 아, 진짜. 이 만드신 분이 얼마나. 아니, 어, 아!
요마님. 아싸!
이제 처음 죽은 것 같고.
아, 너무 재밌다, 이거.
이제 처음 죽은 거예요.
아, 진짜요? 요마님 저예요, 저. 저 죽이지,
어디요?
얘 직사,
저, 저 올라오, 저
올라오고 있어요.
얘가 큐브 같아, 큐브.
지금, 에, 지금 올라와요. 저 죽이지 마세요.
그림자가.
기 막혀있는데. 사다리 먹고 사다리 설치하세요.
아, 먹었어요.
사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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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슬.
설치.
아, 아.
예, 설치. 올라오면서. 올라올 때 조심하세요. 죽을 수도 있으니까.
님, 저 올라오고 있습니다.
제가 죽일 거예요.
빨리 올라오세요. 사다리 설치.
안 죽인다. 솔직히 나 여기 있는.
올라오세요. <laughs> 올라오세요.
아!
죽였음?
아니요!
죽인다 내가. 어, 잘 죽어.
<laughs>
어, 야, 나 여기서 요마님 맞출 뻔.
어디 있음?
하하, 여쩌는데? 어, 맞았다.
어디 있음?
헐! 얘 이 거리에서 맞췄다. 쩐?
저 맞춘 것 같은데. 아니구나?
아니, 얘 방금 맞았잖아요.
나 맞았는데. 피 안 깎였어요. 안 깎였다니까.
깎였잖아요.
의혹한 거 저예요.
빨간 거 껐다니까.
죄송하지만 의혹한 거 접니다.
어디 있게
대헷. 대헷.
쪼는 거 봐.
대헷. 어?
대
와, 아이템이다.
아이템이가
맛있다.
맛있나? 알아.
어, 완전 맛있다. 아, 아, 아.
완전 맛있나?
자, 아, 사다리 그만 부수라고.
아, 님은, 아,
올라오면 떨어뜨릴 거라고. <laughs>
잠깐만.
올라오면 떨어뜨릴 거야. 죽여버릴 거야.
그쵸. 맞추려고? 나 맞추려고?
당연한 소리를 해.
무섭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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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와우. 어, 잠깐만. 누가 한 명 더 나를 쏘는 것 같아. 기분 탓이야.
기분 탓.
조용 중이요.
안 맞았는데.
아는데. 그냥 해본 소리.
<laughs>
한 번 맞으면 계속 맞게 되는데.
개성은 아니죠.
그 자리에 있으면 거의 맞아요, 계속.
그 자리 아니잖아요. 피했잖아요, 방금. 아, 울다리 그만 설. 진짜 티엔티를 부숴버려. 저기 있으면 사기잖아, 근데. 무조건 이기잖아. 못 맞추겠죠?
<laughs>
아, 뭐야. 뭐냐고. 어디 있어? 아, 여기 있네. 아, 칼로 죽여야지.
아, 웃겨.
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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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로. 용암 부숴버려라.
아, 용암, 용암 있었어?
진짜 맞았.
아, 용암 있었어?
아, 여기서 밀어버려야 되는데.
몰라셨나요?
어, 방금 나 하얘졌다.
아, 저.
아, 근데 님 그쪽 가면 저 안 보여요, 님이.
전 지금 삼 탄으로 이어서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